안녕하세요. 이춘선입니다. 오늘은 예수님 오시기를 기다리는 스무 번째 날입니다. 내가 울 때 나와 함께 울어주시는 보고 싶은 예수님을 생각하는 스무 번째 날 기쁜 소식. 내가 가고 오는 길을 안전하게 지켜주겠다는 말은 기쁜 소식이다. 내가 외롭고 쓸쓸했을 때 나와 함께 있어준 강아지나 고양이가 있다면 나는 그 강아지와 고양이에게 매우 감사할 것이다. 우리의 그리스도 주님 되시는 예수님은 내가 외롭고 슬플 때 항상 나와 함께 계신다. 그래서 나는 예수님께 감사를 드린다. 예수님은 나의 친구이시다. 친구는 별처럼 항상 볼 수는 없지만 항상 그곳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항상 내 곁에 계신다. 예수님 감사해요. 항상 내 곁에 계셔서. 나도 누군가의 곁에 함께 있어줌으로 누군가로부터 감사하다는 말을 듣는 사람이 되고 싶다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에게 구주가 나셨으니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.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.